샤넬 가방 든 엄마보다 황소 가방 든 엄마가 더 부럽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생각하는 황소라는 수학 학원에 관한 얘기인데요. 매년 11월이면 전국에 수학 좀 한다는 초등학생들이 생각하는 황소 수학의 정기 레벨 테스트를 칩니다. 네, 2024년 11월 기준으로 전국에 9,657명의 초등학생들이 황소 수학에 응시를 했대요. 커트라인이 21점이라고 할 정도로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거든요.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이 시험을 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잘한다는 내노라한 아이들이 시험을 치는데도 너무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까 점수가 낮게 되는데요. 결국 이 수학학원은 만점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문제를 내는 것이 아니라 너의 수학적 능력을 한번 검증해봐라 라고 하면서 사고력이 좋은 아이들을 골라서 받겠다. 그래서 매운 맛 수학을 과연 네가 견뎌낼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다라는 관점으로 문제를 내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수학, 수학 잘하는 아이들이 갈 수 있는 학원으로 이미지 메이킹이 되면서 엄마들 사이에서는 황소 수학을 보내는 것이 선망의 대상처럼 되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1년 전부터 그 학원을 보내기 위한 prep 학원에 또다시 아이를 보내면서 시험을 준비하는 그런 상황까지 발생하는 거죠.